그리고 저스트 메이크업 할 때도 전날에 이제 그걸 보내달라고 해요. 뭐 어떤 제품을 사용하실 건지.
되게 긴장되잖아요.
네.
근데 해줄 때 손이 안 떨리세요, 혹시?
아, 그날 안 긴장이 됐어요.
<laughs> 진짜요?
하이라이터를 한 세 개씩만 써, 섞었어.
세 개씩이요? 모공이 없, 없어져서 없어졌어.
음.
<laughs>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도 지갑이 위험하다.
맞아요.
음.
<laughs> 놀러 안 나가면 너무 아까운 <laughs> 메이크업인데.
진짜.
안 돼요. 아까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서입니다. 오늘은 밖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는데요. <laughs> 어떻게 진짜 부끄러워. 어, 오늘은 아도르 청담이라는 샵에서 대영 원장님께 메이크업을 받아보려고 이렇게 나와봤고요. 여러분 모두 저스트 메이크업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네. <laughs> 저도 진짜 재미있게 봤는데 그 저스트 메이크업의 대짜 언니로 출연하신 대영 원장님께 가보려고 해요. 풍자님 담당 아티스트로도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오늘 그분께 아이돌 메이크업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톡신님이 촬영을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안녕. <laughs> 그래서 오늘 같이 가보려고 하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시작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메이크업? 뭐 하고, 하고 싶으신 거 있어요?
저 일단 오늘 아이돌 메이크업을 받고 싶은데 그 고양이상 쪽으로 한번 한번 해보고 싶어서 혹시 그렇게 해주실 수 있는지 여기 한 번만 인사해 주시면.
오! 고양이상으로서. 아, 예, 한번 고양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영 원장님입니다.
<laughs> 아이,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귀여워져.
<laughs> 네, 귀여운 것들로서 가득합니다.
어, 진짜 핀이 너무, 너무 귀여운걸요.
여기 지금 거의 약간 <laughs> 무당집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아니, 사진 처음에 봤을 때는 모공쟁이라고 해서 어디가 모공이야 이랬는데
그러네요. 라부부도 보니까 있죠.
그 확대한 사진들 보고 아, 오늘 마음의 준비를 하고.
많죠. <laughs> 멀리서 보면 거-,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물크림이죠.
음, 네, 맞습니다.
왠지 느낌이.
아니, 저는 물크림을 한 번도 안 써봤다가 이번에 방송 나가고 정샘물 원장님 쪽에서 선물로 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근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정샘물 베이스 제품이 너무 좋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맞아요.
그 스타실러 파데도 너무 좋고.
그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진짜 짱.
누더 쿠션 이런 것보다 그냥 스타실러가 <laughs> 최고인 것 같아요.
섞더라도 무조건 그거랑.
그죠? 음, 그냥 중간중간에 물어봐 주세요. 제가 원래 메이크업 할 때 크게 말을 많이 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럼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고양이상 아이돌 메이크업의 가장 중점적인 포인트랑
음. 저는 사실 눈 화장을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색조를 진짜 좋아해서 약간 이제 아이라인 길이나 약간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음, 네.
왠지 그래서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받을 거면 여길 와야 된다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laughs>
예, 또 눈은 또 그리면 그리는 대로 내 자리니까, 예, 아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 그 관전어리 봤거든요.
예.
<laughs> 어, 프라이머인가요?
네, 이거는 뭐 워낙 잘 아는 다, 아니, 내가 그 톡신님 거 보고 그 걔네들 큰 거,
본원메두사.
고노메두사.
네, 그거를 사고 싶었는데 그 선뜻 자꾸 안 사지는 거 뭔지 알아요?
네.
용량도 너무 크고.
아, 뭔지 알아요. 더분 스펀지인가요?
네, 이건 더본 이게 제일 그냥 무난무난.
원장님의 모공 커버 비법이 있을까요?
아, 네, 모공 커버가 진짜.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컨, 컨실러인가요?
근데 이거 한스킨 blemish balm?
한스킨.
컨실러를 이렇게 꾹 눌러서
네, 먼저 한번 가볍게라도. 근데 이러면 잔, 좀 큰 모공보다는 코 같은데 잔모공은 잘 가려져요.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
요즘 구독자분들이 이제 환절기고 엄청 건조해지니까 그 베이스를 하면 무조건 각질 쓴다고 하시거든요.
맞아.
숙지하면 좋을 약간 팁 같은 게 있을까요?
근데 요즘에 워낙 그런 것 많이 나오잖아요. 마스크. 요즘에 막 마몽드 거라든지.
네. 어, 네네.
그러니까 환절기는 그런 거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뭐 아하바하 뭐 이런 친구들로 조금 결 정리를 어, 아, 눈에 안 보이는데 베이스 깔면 바로 다 올라오잖아요.
어, 어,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꾸준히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기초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리, 그러니까 홈 케어를 진짜 꾸준하게 해주면은 그것만큼 효과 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요즘엔 베이스 prep 제품 잘 나와가지고.
네, 근데 베이스 prep을 잘못 쓰면 다 떡져서.
그, 그건 맞아요.
이게 저는 그냥 에스티 로더랑 비비 이렇게 섞어서 쓰면은 그냥 일 차 베이스로는 좀 좋은 것 같아요.
비비하고 에스티로더 매직 비비.
사실 모공 브러쉬를 잘 안 써가지고, 음,
저도 그래요. 근데 막상 모공쟁이도 모공 브러쉬를 잘 안 써요.
그래서 그냥 거의 세워서 스파츌라 대신에 그냥 이렇게
우와.
우와.
아니, 벌써, 벌써 없어지는 것 같은데요?
넣어버려요. 네, 이렇게만 해줘도.
대박이다.
그리고 색깔이 너무 딱 맞아.
우와.
그리고 저 궁뎅이 퍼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응.
오.
근데 애기 궁뎅이 퍼프를 물에 안 적신 궁뎅이 퍼프 좋아해요. 그래서 이게 면이 베이스를 했을 때가 훨씬 좋아요.
어.
오.
지금 원래 쓰던 것도 있는데, 네.
아, 근데 엄청 쓰셔가지고 애가 살짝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제 얘는 좀 많이 살려달라.
<laughs> 그쵸?
이미 끈도 다 떨어지고요. 애착 펑프여가지고.
그쵸?
그래서 집에서도 만약에 궁뎅이 퍼프 뭐 너무 많이 먹는다, 막 파운데이션 많이 먹고서 싫다 하신 분들은 물 안 적시고 써보시면은 잘 쌓여요, 피부에.
오.
어, 우와.
따로 안 놀고.
완전 꿀팁이에요.
아무리 베이스 두드려도 다시 막 물, 얼굴에 물만 남아있고 막.
맞아요.
그리고 절대 저는 잘 안 밀어요.
아,
음.
음, 미는 거는 그냥 브러쉬로 이렇게 결감만 잡아주고 이렇게 두드려서 무조건 쌓아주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니까.
대박이다. 어.
두 분은 어떻게 친해지셨어요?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어요.
아,
음.
우리 거의 한 칠 년 됐지.
우와.
진짜 옛날에 그 라네즈 네온 사인 모시기 에디션 나왔을 때 행사에서 만났어요.
네.
<laughs> 맞아.
어, 근데 결이 잘 맞았나 보다.
응.
네.
뭔가 큰 문제 없이 어쩌다 보니 길게 길게.
어, 맞아요.
너무 좋지, 그럼.
맞아요.
이렇게 친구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사실.
맞아요.
친해지는 게.
사회생활하면서 친구 만나기 진짜 힘든데 몇 안 되는 진짜.
진짜 저도 그런, 저 좀 그래요. 음, 너무 좋아. 그런 친구 만나면은.
팀장님이랑도
네, 맞아요. 저는 풍자랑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친해져가지고.
이런 친구 딱 한두 명만 있으면 많지 않아도 돼요, 진짜.
맞아요. 그러면 그냥, 맞아.
어, 근데 그새 피부가 깨끗해졌어.
예, 한 톤만 잡아놓고.
<laughs> 정신을 쏙 빼놓고. <laughs>
하고 저는 <laughs> 베이스를 다시 하거든요. 그냥 기본만 이렇게 잡아놓고 눈화장이랑 다 하고 마지막에 다시 하기 때문에 그냥 대충 한, 한 톤 올립니다.
기본만 하셨다고 하지만 모공 커버. 어, 잔모공이 없어졌어요.
저는, 저는 아이 프라이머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항상 제가 많이 쓴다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자빈드 건데 이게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세빈드상.
네.
그래서 색깔별로 그냥 내가 오늘 하고 싶은 룩에 맞춰서 그냥 그 베이스를 깔아. 쿨하게 하고 싶으면 쿨 톤, 뭐 섀도우를 좀 진하게 할 거다 하면은 좀 진한 색깔 써서, 그러니까 저는 최대한 섀도우 그걸 많이 안 하려고. 왜냐면 쌓이면 쌓일수록 사실 텁텁해지는 것 같아요.
음,
전 섀도우가 좀 그래서 딥한 메이크업이어도 맑게 올라왔으면 좋겠거든요. 감아주시고 이것도 이제 손, 사람들은 손으로만 하다 톡톡톡 하지 말고, 샵 메이크업이 다들 오래가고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약간 얇게 레이어링 여러 번 뭐 이런 느낌이니까.
맞아요.
그래서 요 정도 떠봐주세요. 그래서 그냥 눈 컨실러 안 해도 될 정도로 떠볼까요?
루미르 팔레트였죠.
네, 이거였어요.
로, 로사비치인가요?
그리고 저는 속눈썹을 바짝 잘 안, 그러니까 뿌리만 살짝 잡아놓는 정도?
저 제일 궁금한 게 있었어요.
응.
그 저는 속눈썹이 길어가지고 가짜 속눈썹을 이제 붙이면 얘랑 같이 어우러지게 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응. 네.
뷰러를 얼만큼 하고 속눈썹을 붙여야 될지.
가볍게?
가볍, 가, 가볍게?
<laughs> 네, 바짝 하면은 따로 놀고 또 그 사이사이 넣기가 힘들잖아요.
조금만, 이렇게 바짝이 아니라 조금만. 아, 맞아요.
또 너무 처져버리면 나중에 같이 올리기가 힘드니까 그냥 중간 정도, 너무 처지지도 너무 올라가지도 않을 정도? 근데 지금 정도면은 사실 뷰러 안 하고 지금 눈 정도에도 해도 돼요.
아, 뷰러 안 하고 해도 돼요?
네, 지금 눈썹이 막 엄청 처진 편은 아니잖아요.
아,
약간 일직선으로 가 있는 편이어서.
응.
음.
아, 그렇구나.
밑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어차피 저는 또 조금 올릴 거니까 저는 여기다 뿌리만 살짝 잡아줘요. 딱 요 정도만 잡아놔도, 어차피 마스카라로 눈썹 만들 거 아니고 속눈썹 붙일 거니까. 떠볼까요? 아, 이거 썼어요.
뮤트로즈 블러링.
음.
웨이크밀크 뮤트로즈 블러링.
야,
어떤 색깔이었어요?
요런, 요런 색깔?
섞어서 썼군요, 이렇게.
예, 저 한, 그리고 저스트 메이크업 할 때도 전날에 이제 그걸 보내달라고 해요. 뭐 어떤 제품을 사용하실 건지 작가님들이.
어,
어, 그런 리스트까지.
근데 내가 그거를 못 쓸지 내가 어떻게 알아, 당일.
맞아요.
그니까요.
맞아요.
당일날 필드로 할 건데 그냥 대충 군만 보내고 막 그랬었어요.
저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되게 긴장되잖아요.
네.
근데 해줄 때 손이 안 떨리세요, 혹시?
아, 그날 안 긴장이 됐어요.
<laughs> 진짜요?
아, 제가 원래 긴장을 하면 뭐든 안 됐거든요. 그냥 옛날부터 승급시험 치고 할 때도 저는 긴장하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안 긴장하려고.
아예 초연한 마음으로 가셨구나.
네. 그리고 약간 뭐 떨어져도 그만 그냥 재밌게 하고 오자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갔었어요. 그러니까 덜 떨렸다고 해야 되나? 음.
저는 톡신이랑 보면서 와, 저 어떻게 하지? 나 같으면 손이 덜덜덜 떨려가지고 아이브로우 이렇게 멍쳐, 망쳐지고 <laughs> 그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진짜 왜냐면 긴장하는 순간 그렇게 되니까 혼자서 그냥 아, 뭐 메이크업 한번 하고 가자.
네.
맨 첫 번째가 시그니처가 내가 하던 거니까 그래, 그럼 더 그냥 나 하던 대로 하자 약간 그렇게 했어가지고 더 안 떨렸던 것 같아요.
네. 아.
뭐 은근슬쩍 막 시즌 투 하시면 다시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나 안 갈 거예요?
오, 대박이다.
이랬죠.
오, 원장님 마지막 화에 진짜 많이 나오시던데.
맞아.
아, 진짜, 아, 저 아직 안 봤거든요.
제가 다 봤어요.
사실 진짜 미안한데
마지막 화에 진짜 많이 나왔어요.
저요?
나 마지막 나올 줄 몰랐어요. 그래서 저 아직 안 봤던 거거든요.
아,
굳이 뭐 마지막 하니까 내가 뭐 나올 일이 뭐 얼마나 있겠어. 그냥 응원하러 간 거니까.
리액션 맛집이었어요?
아, 리, 아, 진짜 리액션 맛집이에요. 우와, 대박이다.
오.
우와.
그래서 여기 끝까지 마스 이렇게 뭐냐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같이 끝까지 빼줬다가 끝에만 살짝 올리면 조금 더 올라간 눈매를 만들 수 있거든요. 억지로 여기서 꺾어서 올리면 눈이 딱 여기까지밖에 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페이크로 같이 갔다가 펴주면 돼요.
근데 벌써 눈매가
밑으로
눈이 생긴다, 점점.
아, 점점 만들어가죠.
오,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마스카라나 이런 픽서 같은 걸로 하면 같이 잘 뭉쳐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만 각도만 맞춰 놓으면 이렇게 뭉칠 때 보이긴 같이 그냥 엉켜버리니까. 이거 노보정 카라?
미샤도.
미샤 거? 이게
네.
미샤.
블랙이 잘 모여요. 블랙이 있어요. 근데 블랙이 모을 때 얘가 더 깨끗하게 모여요.
아,
어.
음, 사야겠다.
당장 사야겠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영업당했다.
영업당했다.
외국인 같아요.
<laughs> 그렇네요.
약간 렌즈 이렇게 끼고 있으니까.
뒤로 하고 보니까. 저 궁금한 게 약간 손님들 많이 보시잖아요.
음. 음.
약간 세게 생기신 분들하고 약간 두부상이신 분들하고 어느 쪽이 더 편하세요?
음. 음.
메이크업 하시기에.
두, 두루, 두부상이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아랍상, 두부상 <laughs> 둘 중에.
아, 진짜요?
아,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두부상을 만들어 갈 수 있잖아요.
아,
아,
뭐 눈썹을 뭐 세게 한다든지 뭐 지울 수 있으면 지우고 뭐 각도를 만들든지 뭐 얼굴에 각을 만들어도 그렇게도 되고 막 그런데 이제 응.
도화지처럼.
근데 굴곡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 갖고 있는 이미지가 좀 세다 보니까 그거를 좀 지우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왠지 아랍상을 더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laughs> 그쵸?
많이 오시긴 해요.
대박이야.
내, 내가 점점 낯설어지고 있어.
저 이거 진짜 제일 좋아해요. 페리페라 건데.
어?
오,
피오니에시죠?
어, 네.
피오니에쉬. 피오니에쉬.
아, 피오니에시 진짜 좋아요.
음. 아니 어느 눈썹에 갖다 발라도 잘 어울려요, 사람한테. 그래서 이것도 써보고 딴 것도 써보려고 막 여러 가지 막 하는데도 음, 그쵸.
음, 어, 진짜다.
아, 색깔 진짜 예뻐.
색깔 진짜 찰떡이다. 우와.
우와, 밸런스 대박이다.
음.
잘 맞았나요, 눈썹?
네.
이렇게 하고 또 제가 베이스를 합니다, 다시. 어, 저 더셉 일 점 이오 번 제일 좋아해요.
더샘 일 점 이오 번.
네, 컨실러로만 얹을 때도 있어요. 그냥 여기 딱 중앙에만.
아, 확실히 모공 많은 데는 커버력 높은 걸로 싹 누르시는구나.
네, 눌러줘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전 저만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아니, 이걸 막으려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이런 요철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이런
제가 이런 방법을 여러 번 영상을 찍었는데, 아니요, 이제는 사람들이 그 광채 나는 거에 집착하잖아요, 요즘에.
뭐라고 해요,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광채 내면 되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광채를 내요?
아니, 이걸 잘 두드리면 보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광 나요. 보이지 않아요?
여기서 더 광이 나길 바라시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아, 그러면 이제 여기 비비 같은 거 섞어야 돼요.
아, 비비 같은 거.
차라리. 그러면은 더 꾸덕지게 딱 들어가 버리니까. 여기서 파운데이션 잘못 섞으면 뜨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더 잘 하려면은 차라리 아까 그 같은 비비를 좀 더 섞으면 더 광이 나요. 근데 커버는 커버대로 되고.
진짜 너무 킹받게 계속 상태가 그나마 좋은 편이었는데,
촬영할 때 되면 또 올라오죠.
네, 딱 어제.
왠 줄 알아? 얘네들이 자기도 이제 티비 나오고 싶어가지고.
음.
어, 나도 자기도 빼놓지
어떡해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우신데요?
<laughs>
말고.
그러니까
맞네.
맞아요. 항시 그래요. 그죠?
원장님, 원장님의 손길을 받고 싶어 했구만, 이 자식들.
신부님들도 그래요, 보면. 어, 그렇지, 그렇지. 숨어 있다가 나왔다고.
어, 숨어있다가 이제 날 잊지 마.
어, 어. 여기 있었지? 말하면서.
<laughs>
다시.
원장님 엠비티아이 여쭤봐도 돼요?
아, 저요?
맞아요, 궁금해.
저 왔다 갔다 하기는 하는데 가장 그래도 많이 요즘에 많이 나오는 게 이에스티피.
이에스티피.
아,
그럼 어디가 왔다 갔다 해요?
E랑 I랑 왔다 갔다 하고요.
아,
근데 저 원래 사람들이 E인 줄 아는데 생각보다 낯도 되게 많이 가리고 저는 I 같거든요. 밖에서 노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어릴 때는 F였는데 일을 시작하면서 T화가 되어버렸어요.
맞아요. 다들 일하면서. 맞아요. 다들 그렇게 한 번씩 T가 되는 과정을.
음, 그래서 그냥 저 너무 이제 쌉티가 돼버려가지고.
근데 그게 편하지 않아요?
네.
저도 한참 F였다가 이에스티피가 됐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너무 편한 거예요, 인생이. <laughs> 상처받을 일도 없고.
음, 눈 밑에 다크서클도 사실 그냥 아이 프라이머로 가려버려요.
꼬닥하네요. 아, 아까 그 아이 프라이머.
아까 쓴 거예요. 어, 그거 그냥 다시. 이게 무슨 색깔인지 궁금하죠?
오.
네.
네.
이거 페일 진저.
헤일 진저.
페일 진저 애교살템 너무 궁금하다.
음.
어,
근데 애교살도 사실 그거잖아요. 내가 그린 데까지가 애교살인 것처럼. 그래서 일단은 그냥 음영 먼저 잡아주고.
우와, 진짜 캣츠아이다 이제.
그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톡신이가 쌤한테 받는 것도
맞아요. 제가 근데 예전에 한번 메이크업 하고 싶다고 오시라고 디엠 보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디, 네, 맞아요. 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엄청 옛날부터 봤어가지고.
<laughs> 너무 감, 너무 감, 다, 다음에 꼭 올게요.
너무 궁금해, 어떻게 될지 받으면.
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만들어 놓고 저는 이렇게 계속 조금 조금씩 쌓아갑니다.
애교살이 생겼어요.
이제 애교살 그릴 때도 꼭 정면을 응시하고. 헤이즐?
라카, 라카 헤이즐.
이거랑 이거 저 이거 케이트예요.
눈썹 그린 걸로 그냥 애교살 하는 게
제일 자연스럽기도 하고 음, 어색하지도 않고.
이질감이 없는 것 같아요.
좋아해요.
와, 컬러감은 살짝 레드 같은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오늘은 조금 cat's eye 해달라 했으니까 약간 도화살 있어 보이게 붉은기 있게.
오, 너무 좋아요. 이거 무슨
그건 뭐예요?
아, 이거 엔디알?
색깔이죠?
그냥 바, 어, 바로 그냥 찍히는 거예요.
아, 진짜 잘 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눈 앞머리에도 그냥 살짝살짝 저도 욕심쟁이여가지고 하이라이터를 한 세 개씩만 써, 섞었어.
세 개씩이요? 복숭아 진주, 스파이시 피치, 클라우드 나인.
그리고 클라우드 나인. 지금 하이라이트 해야 될 곳이 여러 군데잖아요. 그래서 여러 군데 중에 이제 섞어서 여기 중앙에 먼저 하고,
그쵸, 그쵸. 아, 애교살도 같은 컬러로.
음.
어, 진짜 예뻐.
그래서 색감이 좀 뿜뿜이 좀 확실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디 갈 건데요? 집에 가요?
클럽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가긴 너무 아까운 메이크업인데? <laughs>
<laughs> 이러고 제가 파우더를 살짝 하거든요.
오.
근데 진짜 파우더를 많이 안 해요. 그냥 완전 지성이신 분들이라도 사실 그렇게까지 제가 파우더를 많이 안 해드리기는 해요.
마조리.
이건 마조리카.
와.
근데 이거는 결국은 이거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다 써보고 돌고 돌아 다시 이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하이라이터도 되고 약간 모공도 잡아주고
음. 모공이 없, 없어졌어.
음.
없어졌어. <laughs> 음.
우와.
와, 피치빔.
진짜 예쁘다.
이렇게 코 잡아주고
우와.
우와.
진짜 예뻐.
와.
꼭 하이라이트 하고 한 번 더 노즈 잡아줘야 코가 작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 없애기.
우와.
그리고 블러셔. 근데 요즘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긴 하거든요. 오프라 로즈.
오프라 블러쉬 로즈.
네, 저 이거랑 또 덤핑크다. 이 두 개 조합을 요즘 제일 많이 쓰고 있어요.
음, 투슬레스포.
네, 욕심냈으면 지금 제가 만든 블러셔 썼어야 되는데 <laughs>
아, 맞아요. 그거.
어, 그거 보여주세요.
어, 제가 선물 주려고 저기 꺼내놨어요.
아, 진짜요?
진짜요?
네.
그래도 오늘 그걸 쓰시는 게 그래요?
안, 괜찮아요.
저 근데 궁금한 게 피치 하이라이터랑 약간 붉은 섀도우 했잖아요.
응.
근데 이렇게 모브로 해도 연결감이 되나요?
그럼요.
아,
네. 그래도 여기다 갑자기 피치까지, 블러셔까지 피치로 들어가면 저는 너무 약간 이렇게 본격적이어 보여요. 약간 여리 한 스푼은 또 들어가줘야 눈이 세더라도 전체적으로도 여리여리해 보이니까.
어.
어차피 눈 안으로 이쁘죠?
이거 너무 예쁘다.
응.
지갑이 위험하다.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도 지갑이 위험하다.
맞아, 맞아.
음.
<laughs>
진짜.
약간 이렇게 해주면 전체적으로.
우와.
오.
완전 화사한데 고급지다.
음. 이거 로즈 베이지의 하트 퍼센트.
아, 로즈 베이지. 어, 잘 어울린다.
음, 전체적으로 그냥 눌러주고. 그것도 요즘에 엄청 꽂혀가지고 자주 쓰고 있는.
블러 틴트인가요?
어, 맞아. 저거 블러팅 거야. 아,
오구사.
어, 먼저 그냥
어머.
음.
너무 예뻐.
사호를 그냥, 예, 이게 자체적으로 바르면 더 이쁘긴 한데 그냥 이렇게 발라도
와, 입술 블러칠이 뽀용해졌어.
그니까, 예쁘다.
이렇게 하고 그 이걸로 안에 약간 본인 입술색 같은데 좀 더 블러블러한 느낌?
음.
예쁘죠? 그래서 요즘엔 너무 막 딥하게 안 하고 싶어서 웰문 글, creamy plumping gloss.
우와. 모브빈.
음, 이 모브빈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일리한 것도 너무 다 안 바르고 싶어요.
예쁘다.
살짝만
이렇게 어, 약간 볼륨 주고 싶은 데만 앞부분하고 입술 산도, 왜냐면 이쁘게 우리가 블러 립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또 얘네들 얹으면서 없어지는 게 싫으니까 이렇게 광택이 필요하고 좀 튀어나와야 될 부분만 딱 발라주면 또 예뻐요.
없어지니까. 근데 너무 진짜 이게 지금 너무 천재적인 게 <laughs> 여기는 이렇게 되게 요망하게 도화살 메이크업, <laughs> 캣츠아이 메이크업 했는데 여긴 갑자기 뽀용해졌어요.
네. 아, 요망하게 나왔다.
그러니까. 근데
음.
뭔가 그, 그 도화살 메이크업하고 뽀용함하고 적절히 섞으셨어.
분위기 있어.
음.
오, 이거 진짜 오늘 놀러 안 나가면 너무 아까운 <laughs> 메이크업인데.
안 돼요. 아까워요. 밥 먹으러라도 가세요.
톡신이랑 데이트를.
음.
밥 먹어야겠다.
응, 맛있는 거 먹으러 가.
네, 요 정도?
와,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다.
미쳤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천재적이에요, 메이크업이.
이따 빨리 머리하고 갑시다.
<laughs> 네. 여러분, 지금 대영 원장님께 메이크업 받고 헤어도 헤어쌤께 다 받고 맞춰준 상태인데요. 여러분, 아까랑 상태가 너무 다르지 않아요? <laughs> 너무 예쁘게 잘 되지 않았나요? 제가 오늘 아이돌 메이크업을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예쁘게 캣츠아이 메이크업으로 잘 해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신기하게 약간 도화살 메이크업처럼 불그스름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약간 이런 입술하고 블러셔는 되게 여리여리한 모브빛을 해주셨는데 이게 또 되게 은근히 잘 어우러지고 뭔가 뽀용뽀용한 그런 느낌? 그리고 이목구비가 굉장히 확장이 되어가지고 제 얼굴이 꽉 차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쁘게 잘 해주셔서 마음에 들고요. 헤어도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본격적인 느낌? <laughs> 왠지 무대 당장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보았는데 오늘 메이크업 정말 너무 마음에 들고요. 오늘 촬영에도 같이 응해주신 대영 원장님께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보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안녕!